어디 와봐.
효과가 있어.
심판 사랑해요. 구원을 내려주길. 소신의 축복이야. 임페라토리의 이름으로.
씻어줄게. 겁도 없어. 이리 와. 부탁할게. 그럼 여기서 잠깐 놀아줄까? 업무 좀 잠깐 봐줘. 먼지가 되라.
석장. 이제 끝낼 때가 왔어.
허점이군.
효과가 있었.
먼지가 되라. 괜히 시간만 버렸네. 어림없지.
효과가 있었으면.
수호신의 축복, 다파 빛나는 결정이여. 축복을 내려주길. 참여하라. 수호신의 축복.
약해 빠졌어. 부탁할게. 미안하지만 여기서 낭비할 시간 없어. 이리 와! 내 앞길을 막지 마! 업무 좀 잠깐 봐줘.
석장. 석계. 메아리. 울려 퍼져라. 효과가 있었으면.
내 앞길을 막지 마!